네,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네, 오늘은 어, 아웃룩을 활용해서 뭐 EML 파일을 마음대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백업하는 방법을 정리해 봤어요. 간단하게 아웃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유롭게 백업과 복구가 가능한데 확장자가 피에스티라는 파일로만 백업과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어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어떤 분께서 피에스티로 하는 거 말고 이엠엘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를 문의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먼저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엠엘로 하던 피에스티로 하던 확장 그 첨부 프로 첨부 파일 있잖아요. 첨부 파일은 어차피 전부 다 어, 백업이 돼요. 그러니까 PST 파일로 백업을 하던 아니면 EML 파일로 백업을 하던 어떤 거든지 간에 어, 첨부 파일까지도 전부 다 백업이 되기 때문에 어, 사실 회사에서도 아웃룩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집에서도 똑같이 아웃룩을 사용을 한다면 이엠엘로 따로 백업을 변환해서 할 일이 제 생각에는 그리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물론 이런 경우는 있겠죠. EML 같은 경우는 단위 한 메일 각개의 메일 단위의 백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쨌거나 그냥 기본적으로 사용할 때에는 피에스티로 그냥 백업과 복구를 하시면 됩니다. PST 백업 복구하는 방법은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굉장히 간단한 거지만 지금 제가 해결하려고 하는 건 그게 아니기 때문에 EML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크게 두 가지 방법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이엠엘을 통으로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방법인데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 방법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웃룩에 간단하게 어, 플러그인을 설치해서 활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정리를 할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미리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웃룩 자체에는 이엠엘로 메일 내용이 백업이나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려면은 다른 프로그램을 한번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 다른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 중에서 무료로 제공이 되는 제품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메일스토어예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크롬이나 뭐 익스플로러 아무거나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메일스토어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M A I L S T O R E 띄고 홈 H O M E를 엔터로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메일스토어 홈 맨 첫 번째 거 있죠. 메일스토어 홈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죠. 그때 요 무슨 색입니까? 이게 뭐죠? 이거 주황색이죠. 주황색을 클릭을 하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요 다운로드는 프리라고 지금 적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무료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음, 개인 용도로 한해서 무료로 제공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다시 한번 더블 체크 해볼게요. 그래서 다운로드가 되시면 실행을 합니다. 제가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실행을 해서 뭐 간단해요. 뭐 language가 한국어가 지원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동의를 하시고 다음을 누르고 이 컴퓨터에 설치 첫 번째 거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설치가 되죠. 그때 한번 해볼게요. 메일스토어 홈 시작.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는 뭐 그리 어렵지 않게 되겠죠? 지금 얘는 아웃룩이 아닌 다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랬을 때 일단 첫 번째는 아웃룩에 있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예를 드는 게 편하겠죠. 제가 지금 회사에 있어요. 회사에 아웃룩을 사용하고 있는데 회사에 있는 아웃룩 이메일을 백업을 해서 집에 가지고 가서 그 파일을 집에 가지고 가서 집에서도 회사에서 사용하는 아웃룩과 똑같은 메일을 첨부 파일까지 전부 다 이용을 하고 싶은 게 목적이에요. 그러려면 제가 지금은 회사에 있습니다. 회사에 있다고 전제를 하고, 그리고 아웃룩을 백업하는 작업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백업하는 방법은 여기 왼쪽에 메뉴들을 보시면 전자메일 보관 내보내기 이런 게 있어요. 보이시죠? 전자메일 보관 내보내기. 이랬을 때 일단 백업부터 해야 되잖아요. 백업을 하려면 전자메일 보관을 누르시는 거예요. 보관 여기 있죠? 보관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전자메일 계정 요런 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이거 첫 번째 거는 뭐 건드리실 필요 없고요. 두 번째 전자메일 클라이언트 리스트 중에서 저는 아웃룩을 기준으로 할 거잖아요. 아, 요거 아래 거는 제가 이미 한번 테스트를 했던 거라서 지금 되어 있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어요. 프로필에는. 그랬을 때 아웃룩, 마이크로소프트 아웃룩을 선택을 합니다. 클릭. 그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때 로컬 아웃룩에 저장된, 저장된 전자메일 보관 요거 선택, 첫 번째 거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폴더 뭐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뭐 이유가 없으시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한글이니까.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다 이제 백업을 할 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그냥 두시면 돼요. 마침. 그리고 보관을 시작하려면 이 프로필을 두 번 클릭하십시오라고 나오잖아요. 보관할게요. 그럼 더블 클릭 해볼게요. 띵띵. 그러면 나오죠. 지금 보시면 이백 개, 이백육십 개, 이백칠십 개, 팔십 개, 구십 개 이렇게 지금 백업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백업은 당연히 제가 아웃룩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든 메일의 내용들이 백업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만약에 여러분께서 아웃룩에 무슨 계정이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당연히 안 되겠죠. 됐죠? 여기까지는 그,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됐죠? 아웃룩 백업이 완료가 된 거예요. 됐죠? 그러면 닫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닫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제 백업이 끝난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요 백업이 끝났으니까 요 백업 되어 있는 요 파일을 이동하면 되겠죠. 네, 요렇게 지금 여기가 백업까지 완료가 된 거예요. 제가 요 백업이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은 아웃룩에 있는 메일을 지금 새로 설치한 요 메일 스토어라는 프로그램의 백업이 성공된 겁니다. 됐죠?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서 요 프로그램에서 제가 이제 뭐 유에스비를 통해서든 뭘 통해서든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집에다가. 그죠? 집에 가지고 가려면 요거를 다시 내보내기를 해야겠죠. 내보내기. 그러려면 전자메일 내보내기를 누르시는 거예요. 됐죠? 여기 됐죠? 전자메일 내보내기 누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어떤 걸 내보낼 거냐 그랬을 때는 전자메일 파일의 디렉터리, 요 파일 시스템 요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됐죠? 그러고 나서 파일 시스템에 뭘로 내보낼 거냐 그랬을 때 EML 파일 보이시죠? 첫 번째 거 EML 파일로 하시면 되고요. 어떤 거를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저는 지금 하나만 했잖아요. 만약에 뭐 메일 계정이 여러 개라면 여기 여러 개가 나오겠죠. 저는 지금 하나만 했으니까 요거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혹시 요 하나 중에서도 특정 폴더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중에서 안에 거 특정 폴더만 들어가시면 돼요. 됐죠? 저는 그냥 요거 통으로 다 할게요. 요거, 요거를 요렇게 그런 다음에 다음을 눌러볼게요. 다음 어디다가 해놓을 거냐 물어보는 거죠. 저는 찾기 쉽게 하기 위해서 내 피씨에 음, 어디로 할까요? 아, D 드라이브로 할게요. D 드라이브에 D 드라이브로 그냥 할게요. D 드라이브 확인. 그리고 D 드라이브에 혹시 모르니까 이이이로 할게요. 이이이 새로 만들어서. 그리고 다음을 눌러볼게요. 띵. 그러면 일단 만들어진 거죠. 만들어진 다음에 다시 아까랑 똑같이 더블 클릭 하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 띡띡. 그러면 이렇게 나갑니다. 쭉 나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메일이 나간 거예요. 자, 오백십삼 개 끝. 다시 그러고 난 다음에 제대로 됐는지 D 드라이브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D 드라이브 여기에 이이이였죠? 여기 이이이 폴더가 생겼어요. 보시면 여기에 메일 계정이 하나 있죠? 그리고 쭉 있어요. 여기 하나하나 들어가 보시면은 각개의, 각개의 EML 파일들이 각개의 EML 파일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됐죠? 그러면은 여러분께서는 백업하려면 여기에 있는 이 안에 있는 요 폴더를 통으로 복사해서 유에스비든 아니면 뭐 메일로 보내시든 뭐가 됐든지 간에 가지고 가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됐죠? 자, 이 폴더를 만들어서 요거를 이제 지금까지는 회사에 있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유에스비를 가지고 와서 얘를 꼭 가지고 가서 유에스비에 저장을 했습니다. 요 폴더를. 그리고 이제 집에 가야지. 그래서 집에 왔어요. 지금은 집이에요. 그래서 집에 와서 이젠 D 드라이브에 뭐 제가 뭐라 그럴까요? 여기 일일일이라 그럴까요? 일일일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 안에다가 아까 회사에서 갖고 왔었던 그 EML 파일을 넣어 놨어요. 이렇게 띡.
됐죠? 이렇게 넣어놨어요. 여기까지 작업은 하셔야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젠 이것까지는 기본적으로 다 끝나신 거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그 아까 그 일일일 폴더를 제 집에 있는 아웃룩에다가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똑같이 하시면 돼요. 똑같이. 자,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그러고 난 다음에 집에 와서도 똑같이 메일 스토어 홈이라는 프로그램을 똑같이 설치, 설치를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얘를 또 불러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똑같이 전자메일 보관을 누르시면 돼요. 누르시고, 아유, 요거는 제가 아까 작업을 했던 거죠. 이거 없앨게요. 누르시고 여기에서 전자메일 갖고 오는 거는 이제는 이메일과 메시지 파일 요거죠. 전자메일 파일 요거예요. 요거를 선택을 하셔서 띡 눌러볼게요. 그러고 나서 폴더 어디냐 찾아보기를 눌러보고, 제가 아까 일일일일에다가 넣어놨잖아요. 일일일일 여기 있죠. 여기 안에 요거죠. 요거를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됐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음, 그러고 난 다음에 마침. 그러면 똑같이 두 번 클릭하라고 나오죠. 두 번 클릭할게요. 띡띡. 그러면 막 나오죠. 메일을 지금 아까 회사에서 갖고 왔었던 그 파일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으로 메일 스토어라는 메일로 들어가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나서 닫기를 누르시고요. 여기까지 하시면 요 왼쪽에 내 보관에 보시면 아까는 없었던 새로운 메일 계정이 쭉 나와요. 여기에서 메일을 확인하셔도 되기는 해요. 그죠? 그런데 그게 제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는 여기가 아니고 어, 아웃룩에서 확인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아웃룩으로 보내면 돼요. 그럼 이제는 전자메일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눌러볼게요. 띵 누르고 여기에서 방금 요거 했었죠. 요거를 다시 내보내야겠죠. 요거를 내보낼 때 어떻게 내보내냐면 전자메일 클라이언트의 아웃룩으로 내보내시면 돼요. 눌러볼게요. 띵. 그리고 어떤 걸 내보낼 거냐, 갖고 왔던 게 요거잖아요. 그죠? 요거 중에서 만약에 특정한 것만 보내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특정 폴더로 보내셔도 돼요. 근데 저는 싹 다 보내볼게요. 이렇게 얘로 보내고 다음, 그리고 아웃룩 요걸로 할 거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그죠? 그러면 프로필 만들었으니까 또 두 번 클릭하래요. 그게 요거죠. 요거 두 번 클릭해 볼게요. 띵띵. 그러면 지금 제가 메일 스토어에 있는 요 메일들을 아웃룩으로 보내는 거예요. 보내지죠. 쭝쭝쭝쭝 백 개, 뭐 이백 개 넘어가고요. 지금 오백 몇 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볼게요. 네, 쭝쭝쭝 넘어갔습니다. 확인이 됐죠? 그러면 더 이상 얘 메일 스토어에선 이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웃룩까지 안 가고 여기에서 웬만한 메일들을 다 확인해도 되기는 해요. 여기, 여기에서. 근데 아웃룩이 익숙한 분들은 아무래도 아웃룩 쓰시는 게 낫죠. 얘는 이제 더 이상 안 써도 되니까 꺼버릴게요. 꺼버리고 이제는 아웃룩을 들어가 볼까요?
아까 아웃룩 들어갈 때 기본 계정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Mail Store Export 안에 아웃룩 여기 생겼어요. 됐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 아웃룩 Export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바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아웃룩에서도 원하는 EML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최대한 좀 이해를 하기 쉽게 예를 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제대로 제가 좀 설명을 드렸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아웃룩에 있는, 아웃룩에 있는, 회사 아웃룩에 있는 모든 이메일을 집에 있는 아웃룩으로 똑같이 이용을 하고 싶다면, 그러면은 아웃룩에서 아웃룩으로 갈 때는 사실 그냥, 그냥 단순하게 백업하고 내보내기 가져오기 하면 되긴 하는데, 그 방식을 이엠엘로 하고 싶은 경우가 있죠. EML 확장자로 하고 싶을 때에는 아웃룩 자체에서는 기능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요 메일 스토어, 메일 스토어라는 요 무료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메일 스토어를 통해서 아웃룩에서 메일을 빼오고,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빼온 메일, 빼온 그 파일을 뭐 유에스비를 통해서 가지고 집에 왔다가 집에서 그 유에스비 파일에 있는 그 EML 파일을, EML 파일을 다시 아웃룩으로 넣어주면 된다. 넣어줄 때에도 마찬가지로 메일스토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EML 파일을 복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두 가지를 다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요 한 가지만 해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제가 다음 그 영상에는 EML 프로그램인 요 메일 스토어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아웃룩 자체에, 아웃룩 자체에다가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서 저희가 이제 흔히 흔히 플러그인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플러그인을 통해서 어, 할 수 있는 방법, 요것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제가 지금 무료로 할 수 있는 거를 확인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바로 영상을 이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어, 제가 최대한 좀 제가 능력 한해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